예! 어, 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 느낌이 좋은데요?
자, 간다!
예! 그래 들어가, 그래 들어가. 아, 들어가.
오, 오, 오랜만에 오셨네요?
아, 예. 오늘은 뭐가 좋아요?
뭐가 좋겠냐? 느낌이 좋으시겠지.
야, 아직도 안 풀렸냐? 남자 자식이 그런 거 갖고 꽁해갖고는 으이.
그게 어떻게 구한 장비였는데 그날 그 꿈만 안 꿨어도.
아, 이거 그때 옆자리에 계신 손님분이 전해달라고.
T... 티제이 쿠폰?
그분 티제이?
으아! <laughs> 백진이야! 오케이, 복구됐어.
와, 진짜 진짜.
오늘은 진짜 느낌이 좋은데요?
좋았어. 진정한 남자는 직진이지. 자, 간다!
떴어, 떴어, 떴어?
손님! 아, 이 반지도 드렸어야 했는데. 좋아 보이네.